새로운 평면도 최초 공개. 이 평면도 어느 지역에 있을까? 남양주 왕숙지구 공공분양 B1블럭 74 하나 84 2개, B17블럭 74 하나 84 2개, A1블럭 59 2개, 신혼희망타운 A2블럭 46 타입 하나 55 타입 4개, A24블럭 55 타입 3개, 부천 대장지구 공공분양 A7블럭 59 타입 3개, A8블럭 59 타입 3개, 신혼희망타운 A5블럭 46 타입 하나 55 타입 3개, A6블럭 46 타입 하나 55 타입 4개, 고양 창릉 공공분양 S5블럭 51 타입 2개, 59 타입 2개, 74 타입 하나, 84 타입 2개, S6블럭 59 타입 4개, 74 타입 3개, 신혼희망타운 A4블럭 55 타입 3개, 시흥 거모 공공분양 A10블럭 51 타입 하나, 59 타입 2개, S1블럭 59 타입 2개, 84 타입 하나, 신혼희망타운 A5블럭 55 타입 2개, A6블럭 55 타입 하나, 59 타입 3개, 안상 장상 공공분양 A9블럭 55 타입 5개, 안상 장상에 있다. 바로 이 평면도가. 신혼희망타운 A1블럭 55 타입 2개, 안산 신길 2 공공분양 A2블럭 플러스 A4블럭 59 타입 4개, B1블럭 74 하나, 84 7개, 신혼희망타운 A1블럭 플러스 A3블럭 55 타입 3개, A6블럭 55 타입 2개, 고양 장항 공공분양 S1 공공분양 S1블럭 59 타입 하나, 84 타입 5개, 부천 역곡 신혼희망타운 A2블럭 55 타입 3개, 서울 대방 신혼희망타운 55 타입 하나, 구리갈매 역세권 신혼희망타운 A1블럭 46 타입 하나, 55 타입 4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